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구월 삼십일입니다. 오후 한 시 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구월의 마지막 날이면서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를 마감하는 그러한 날이 한가위 연휴 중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공삼공 성남재개발 오 개 구역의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단독 다가구주택 실거래 및 현재 매물 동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남 구도심의 주요 재개발 사업 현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과 신흥 일 구역은 작년에 시공사가 선정되어서 각각 수진 일 구역은 메가시티 사업단, 신흥 일 구역은 팰리센트 사업단에서 사업시행인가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까지는 각각 사업시행인가가 날 걸로 보입니다. 태평 삼 구역과 신흥 삼 구역은 금년 이월 이십일에 구역 지정이 완료되어서 내년에 예비타당성 심사를 거쳐서 엘에이치가 사업시행자로 지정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도환 중일 구역은 철거가 완료되어서 올해는 어렵겠죠? 아마 내년 초에 일반 분양이 예정되어 있고요. 상대원 삼 구역은, 어, 정비구역이 지정이 역시 올해는 어렵고 내년에 될 것 같습니다. 상대원 이 구역은 조합원 이주가 완료된 걸로 봐야죠. 예, 철거 준비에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구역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핫한, 예, 올여름 삼 분기 가장 핫했던 성남재개발 수진 일 구역의 실거래 및 매물 동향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실거래 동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에 열아홉 건이 거래됐고요. 이 분기에도 지속되어서 열여섯 건, 삼 분기에는, 어, 무려 삼십일 건 이상 거래가 된 걸로 보입니다. 칠월에 열네 건 거래됐고요. 팔월에 아홉 건 이상 거래된 것 같고요. 구월에 여덟 건 이상 거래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총 육십육 건 이상 거래된 걸로 보이는데 그 중에 원 플러스 원 신청 가능한 주택은 십육 건 이상 거래된 걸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구월에 여덟 건이 이상 거래가 된 것 같고요. 팔월에 아홉 건 이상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예, 칠월에 열네 건 거래가 되었고요. 이 분기에 열여섯 건 거래가 되었고 일 분기에 열아홉 건 거래가 되어서 총 육십육 건 이상 거래가 된 것 같습니다. 그 중에 음, 원 플러스 원 가능한 매물이 열여섯 건 이상 거래된 걸로 보입니다.
작년도 하반기에 삼 분기에 네 건, 사 분기에 네 건, 총 여덟 건밖에 거래되지 않은 거를 감안하면은 엄청난 변화가 진행 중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 매물 동향입니다. 수진 일 구역 매물 동향. 화면을 조금 키우는 게 낫겠네요. 네, 이 정도 키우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은 구월 말 현재 이십 평지 매물이 팔억까지를 뒤져도 약 열 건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칠억 미만이 두 건인데 하나는 단층주택이고 하나는 이층 주택인데 그나마 이층 주택은 현재 보류 중에 있습니다. 칠억 매물이 두 건요. 칠억 매물은 이층 주택 두 건이네요. 이십일 세기에 지은 거. 칠억 오천 매물이 두 건. 한 건은 육 미터 도로변에 있어요. 보증금 이억에서 오억 오천만 원에 구입을 할 수 있고요. 또 한 건은 위반 건축물이 등기되어 있고 임대사업자를 승계해서 오억 오천오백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 물건이네요. 팔억 매물이 세 건이 있습니다. 팔억 매물이 세 건. 어, 보증금 이억이 있어서 육억에 구입할 수 있, 있으면서 플러스 알파로 중개비 수입이 연간 사백이십만 원 나온다는 매물도 있고요. 음, 지상 삼 층 상가주택도 하나 있네요. 십일 번 상업지역에 있는 매물, 어, 아주 좋은 매물인데요. 예. 초기 프리미엄 일억 사, 약간 넘는 물건인데 대지도 이십사 평요. 평균보다 다섯 평이나 크고 건물도 큰데 평당 삼천사백만 원, 아직 거래가 안 되고 있어요. 좀 의아하게 생각됩니다. 현금 칠억이긴 한데 월세를 활용하면은 현금 투입은 오억 오천만 원 정도로 내려갈 것 같은데요. 수진 일 구역 원 플러스 원 매물, 음, 이십 평대에서 팔억 오천만 원, 팔억 칠천만 원 두 건이 거래가 됐고요. 이제 육억 아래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일 번 매물, 예, 팔사삼구 가능하고요. 삼 번 매물 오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칠사삼구 가능한 매물, 육 번 매물, 아, 육 번 매물이 거래됐고요. 오 번 매물 팔사삼구 가능하고 이천칠 년에 사용 승인된 물건요.
수, 임대 수입을 감안하면 역시 오억대에 투자 가능한 물건이지 않나 싶습니다. 사십 평대 매물 중에는 평당 삼천만 원 아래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세 건이 있고요. 팔억 아래 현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도 세 건이 있습니다. 육십 평대 매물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보이고요. 사십 평대 매물 중에 두 건은 거의 노 프리미엄으로 보입니다. 아직은 기회가 살아있습니다. 성남재개발 신흥 일 구역 실거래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 분기에 네 건 거래됐다가 이 분기에 열두 건으로 거래량이 뛰었고요. 어, 삼 분기 열네 건 이상 거래돼서 거래량이 상승세에 있습니다. 원 플러스 원 신청 가능 주택이 여덟 건 이상 거래된 걸로 봅니다. 전체 삼십 건 정도 거래가 됐나요? 작년 하반기 단 세 건 거래된 거에 비하면은, 에, 엄청난 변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신흥 일 구역 매물 동향입니다. 신흥 일 구역은 아직까지 음, 이십 평 아래 매물들 중에 육억 아래인 매물이 여섯 건이 있었는데 한 건은 보류가 됐고요. 사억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이 보류됐, 보류가 됐고 사억 삼천만 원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육억 미만 매물이 네 건, 예, 육억 부근의 매물 세 건 정도가 있습니다. 현금 투입 기준으로 오억 아래에 투자할 수 있는 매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건이네요. 아홉 건. 예. 원 플러스 원 매물도 세 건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신흥 일 구역은 아직은, 어, 육억 이하인 매물에 매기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신흥 삼 구역은 일 분기에 세 건, 이 분기에 세 건 거래했다가 삼 분기에 여섯 건 이상으로 거래량이 조금 늘어나는 조짐이 보이는 건가요? 예, 팔월에 네 건 이상 거래됐었네요. 원 플러스 원 신청 가능 주택도 세 건 이상 거래가 됐습니다. 어, 유월까지 여섯 건, 칠월에 한 건, 팔월에 네 건, 구월에 한 건. 음, 작년 하반기에는 육 개월간 한 건밖에 거래가 안 됐었죠. 음, 역시 상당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신흥 삼 구역 매물 동향입니다. 음, 이십 평지 아래 물건이 열한 건 정도 있는데 육억 아래 매물이 네 건, 육억 부근 매물이 다섯 건. 예. 어, 사억 아래 현금으로 투자할 수 있는 물건도 네 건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태평 삼 구역 실거래 및 매물량. 태평 삼 구역 일 분기에 세 건, 이 분기에 한 건, 삼 분기에 한 건 거래가 됐습니다. 상당히 부진한 거래량입니다. 삼 분기에 칠월에 거래 없었고 팔월에 한 건, 구월에도 거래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원 플러스 원 신청 가능한 주택 두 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음, 작년에는 연간 네 건만 거래가 됐었습니다. 태평 삼 구역 급매물 현황입니다. 태평 삼 구역도 이제 매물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예, 태평 삼 구역에는 오억 아래도 매물이 두 건이 나왔습니다. 예, 오억대 초반 매물 두 건까지 포함하면 평당 이천오백, 이천육백, 예, 이천칠백 이런 매물들이 서너 건 있고요. 음, 현금 투자 삼억 아래의 물건이 두 건, 예, 삼억대 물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건. 예, 현금 투자 삼억대 투자 가능한 물건들도 있습니다. 상대원 삼 구역은 일 분기에 여섯 건이 거래됐었고요. 이 분기에 네 건으로 줄었다가 삼 분기에 다시 증가세인가요? 여덟 건 이상 거래가 됐는데 팔월에 여섯 건이 거래가 됐다는 게 어, 구역 지정 기대감이었나요? 어, 일 분기에도 구역 지정 기대, 기대감, 삼 분기에도 구역 지정 기대감. 예. 상대원 삼 구역에도 상당히 관심은 많다는 얘기네요. 원 플러스 원 신청 가능 주택이 역시 한 건 이상 거래된 걸로 보이고요. 작년 하반기에 음, 신흥 삼 구역처럼 한 건밖에 거래가 안 됐습니다. 예, 상대원 삼 구역의 매물은 제가 정리를 못했습니다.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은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태평역에서 도보로 오 분 정도이고요. 태평 삼 주택재개발, 수진일 주택재개발, 신흥일 주택재개발, 신흥 삼 주택재개발에 각각 도보로 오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뉴타운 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성남재개발 급매물 채널과 함께 네이버 블로그 성남재개발 뉴타운도 연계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일공 구사공공 공구공오로 연락주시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